안녕하세요. 타로 리더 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물카드 중 검기사, 소드 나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드가 갖고 있는 속성은 공기입니다. 생각과 사고, 정신을 나타내면서 불과 마찬가지로 외부로 확산하는 양적 에너지입니다. 인물의 계급은 기사이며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의 청년, 장년층으로 관리자, 실무자, 경력자를 뜻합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는 사람이며 시종보다 경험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인생의 목표가 있으며 그것을 이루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기사는 자신의 비전을 향해 거침없이 돌진합니다. 확고한 가치관을 실천하는 인물이지요. 카드를 한번 볼까요? 검기사가 백마를 타고 바람처럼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른손에는 긴 칼을 높이 쳐들고 왼손으로는 말고삐를 단단히 잡고 있습니다. 온몸에서 폭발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 승리를 담은 기사의 고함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한 손으로 칼을 잡고 있는 모습에서 페이지 소드 시절의 서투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경계심 많았던 시종은 이제 늠름하고 용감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돈보다는 사상, 명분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늘의 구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바람처럼 달리는 말과 함께 뭉게구름이 세찬 바람에 흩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폭풍우가 밀려오는 상황일까요? 어쩌면 거대한 소용돌이 한가운데 자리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검기사는 자신이 믿고 있는 생각, 이념을 위해 추진력을 갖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직 자신만의 온전한 사상, 가치관으로 자리 잡지 못하고 끊임없는 변화, 성장 과정을 겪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인생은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좋은 기회를 잘 잡으면 이러한 인물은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취욕이 지나치게 강하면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망에 사로잡혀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승리를 쟁취했어도 상처뿐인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언 자리에 검의 기사가 나오면 너무 성급한 것은 아닌지, 눈앞의 목표물만 쫓아 벼랑 끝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꿈과 현실 사이의 균형을 맞추어야 거대한 소용돌이 안에서 넘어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의 주요 의미를 알아볼까요? 먼저 용기, 모험, 추진력이 있습니다. 이외에 야망, 승부욕, 빠른 판단력을 넣어보겠습니다. 다소 부정적 의미로는 독단, 경솔, 공격성, 부주의가 있습니다. 인물이나 분야로는 법, 정치, 경찰, 군인, 의사, 평론가, 사상가, 행동대장, 진보주의자 등이 있습니다. 카드 속 상징 의미도 다시 짚어볼까요? 말 굴레와 안장 그리고 나비, 새의 그림은 모두 공기원소의 상징입니다. 하늘의 새떼는 영적 메시지, 사상, 아이디어를 의미합니다. 투구의 붉은 깃털은 전투, 전사임을 나타냈고요. 한 손으로 든 칼은 인물의 사상이나 생각이 어느 정도 성숙되어 잘 다룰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으로 검기사 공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